안녕하세요. 헬스조선 홍유미입니다. 흔히들 나이가 들면 눈이 침침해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죠. 노안도 그렇고 백내장도 그렇고요. 물론 나이가 들면서 이런 것들이 오는 것은 어쩔 수 없겠지만 그렇다고 가만히 보고만 있을 순 없겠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노안성 백내장의 치료법과 그 수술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분당 연세플러스안과 전문의 이승혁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주제가 바로 이 노안성 백내장의 치료법과 수술법인데요. 치료 방법에 들어가기에 앞서 우선 노안성 백내장이 구체적으로 어떤 걸 말하는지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백내장 그리고 또 노안, 어, 둘 다 수정체 질환들입니다. 만 사십오 세 이상이 되면 누구나 다 노안을 백 퍼센트 경험하게 되고요. 백내장 또한 만 팔십 세 어르신들 보면 백 퍼센트 다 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어, 노안이라는 것은 눈의 수정체가, 어, 멀리 보고 가까이 볼 때 초점을 맞추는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그 수정체의 탄력성이 떨어져서 어, 멀리 보고 가까이 볼 때 초점이 빨리빨리 안 조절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르신들 보면 가까운 거 볼 때 돋보기를 쓰지 않습니까? 그것이 이제 초점 조절이 떨어지는 게 노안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백내장 같은 경우는 눈의 수정체가 이제 카메라의 렌즈에 해당하는 눈의 수정체가 혼탁해지니까 어, 사진이 잘 안 찍히는 것과 같은 이제 증세를 백내장이라고 합니다.
아, 예, 그렇군요. 네, 선생님 말씀도 참 잘 이해가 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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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증상들이나 아니면 일상생활에서 겪는 어려움 등을 좀 더 자세히 풀어서 설명해 주시면 어떨까요?
어, 일단 백내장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백내장은 이제 카메라 렌즈가 지저분하니까 사진이 잘 안 찍히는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뿌연니까 잘 안 보이죠. 일단 안과에 오실 때 침침하다고 하십니다. 시력을 재보면 보통 정상 시력이 일 점 영이라고 하면 영 점 오 이하로 떨어진 경우들 때 이제 환자분들이 그런 증세를 느끼고, 또 이제 백내장의 종류가 여러 개 있거든요. 핵성 백내장, 또 이제 위치에 따라서 후극, 전극 백내장 이런 것을 나누는데, 그 위치에 따라서도 이제 어, 크게 보면은 야간에 운전할 때는 별 문제가 없는데 낮에 동공이 줄어들었을 때 이제 그 백내장의 증세를 더 심하게 느껴지는 주맹이라고 하는, 특히 낮에 생활하는 게 불편한 그런 분들도 있고요. 또 이제 백내장이 그, 어, 핵성 백내장인 경우에는 초기에는 이제 근시 쪽으로 변하기 때문에 가까이가 더 잘 보이게 돼서 바늘귀를 오히려 백내장 초기에는 끼게 되는 할머님들의 얘기들이 들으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어, 이런 여러 가지 증세로, 어, 대표되는 게 백내장이고, 어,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시력 저하겠죠. 그에 비해서 이제 노안 같은 경우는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눈의 수정체가 이제 카메라의 렌즈가 이제 조리개 역할을 해서 이제 초점을 맞춰주는데 그 조절, 초점을 조절해주는 역할이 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멀리 보고 가까이 볼 때 아, 그 초점 조절이 빨리빨리 안 되는 겁니다. 만 사십오 세 이후에는 누구나 다 생기게 되는데, 이런 백내장과 에, 노안은 연세가 드시면 누구나 다 경험하기 때문에 만 사십오 세 이상의 백내장 환자분들은 다 백-, 노안성 백내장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 예. 그렇게 풀어서 얘기해 주시니까 더욱 확 와닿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이제 앞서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노안성 백내장의 치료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선생님, 그런데 확실한 치료 방법이 있긴 할까요?
아, 지금까지의 백내장 치료는, 어, 수술이었습니다. 어, 백내장은 계속 진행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고요. 백내장은 수술해서 이제 거-, 이렇게 혼탁한 수정체를 제거하고 인공수정체를 넣는 게 이제 지금까지의 보편화된 치료 방법이죠. 하지만 지금까지 그 일반적인 백내장 수술은 초점 조절은 하지 못했습니다. 노안용 백내장이라는 것은 이제 노안도 교정하면서 백내장도 같이 교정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백내장, 예, 지금까지 일반적인 백내장은 어, 멀리 또는 가까이만 보는 단초점 인공수정체로 우리가 교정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멀리와 가까이 둘 중에 하나만 보-, 잘 보이게 되고, 이제 멀리 잘 보이게 정시로 백내장 수술을 한 경우에는 가까이 볼 때 돋보기를 써야 되는 그런 단점들이 있었는데, 어, 노안을 같이 교정하게 되면 멀리와 가까이 둘 다 맨눈으로 백내장 수술 후에 노안까지 같이 교정을 하게 되는 것을 노안용 백내장 수술이라고 합니다.
이런 획기적인 방법이 나왔다고 하니 나이가 들면서 노안이 생기신 어르신분들, 또 그런 분들을 모시고 계신 분들께 정말 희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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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요, 선생님, 막상 수술을 하는 환자 입장에서는 어, 이 비용적인 문제가 큰 고민이 아닐까 싶은데요.
음. 아, 비용적인 면이 굉장히 부담이 되죠. 이게 안과가 계속 발전해 오고 있고요. 굉장히 획기적으로 이제 백내장 수술도 점점 점점 이제 발달해 오고 있는데, 이게 아마 아, 마지막 남은 숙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노안과 백내장을 같이 교정하는 것이요.
음, 음,
어, 그 이제 의료보험 면에서는 이제 일반 백내장 수술은 우리나라 보험에서 커버를 해줘서 환자분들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내게 되지만, 노안용 백내장 수술은 좀 프리미엄, 고급 수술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 인공수정체의 가격을 환자분들이 다 백 퍼센트 이제 내야 된다는 것이 이제 단점이라면 단점입니다. 일반 백내장 수술보다 한 열 배 정도의 비용이니까 적지는 않죠.
음, 음,
그만큼의 효과도 있긴 하-, 하지만요.
음, 네. 네, 선생님 말씀을 듣고 보니까요, 이 노안성 백내장 수술법도 자신한테 딱 맞는 환자가 있을 것 같고 또 그렇지 않은 환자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수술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 노안과 백내장을 같이 교정하는 것은 그 뭐 일반 백내장과 달리 조금 고급에 해-, 해당되기 때문에 그 결과가 굉장히 좋을 분들이 몇 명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이제 주로 대상이 되는 분들이 이제 안경을 쓰기 싫어하시는 이제 중년 노안과 백내장을 같이 계신 분, 또, 어, 결과가 좋으려면 녹내장이나, 어, 어, 망막박리와 같은 다른 안질환이 없으면서 또 난시도 많지 않은 순수한 백내장과 노안 그리고 또 원시가 주로 있는 환자분들이 효과가 제일 좋습니다.
예. 그러면 따로 수술을 못 받는 환자도 있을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예.
결과가 좋을 분들을 말씀드렸는데 안 좋은 분들, 그러니까 별로 효과가 없는 분들, 그냥 노안형 백내장이 아니고 그냥 일반 백내장 수술을 하실 분들도 있는데요.
예. 예. 음.
아까 말씀드린 녹내장 또는 이제 망막, 또 난시가 아주 심한 분, 그리고 또, 어, 백 퍼센트 완벽주의자들도 이, 이, 이게 이 효과를 별로 만족스럽게 좀 덜 느낍니다.
음. 음. 음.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당뇨가 있거나, 어, 또 다른 전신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그 효과가 떨어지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예. 그렇군요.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수술은 아니라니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음.
마지막으로 선생님, 수술도 좋지만 무엇보다도 이 저희 어르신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점이 바로 이 노안과 백내장을 위한 예방법일 것 같은데요. 눈 노화 방지를 위한 노력이나 예방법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최근에 눈을 많이 써야 되는 환경, 컴퓨터를 보지 않고서는 숙제를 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 됐고요. 또 이제 평균 연령이 늘어나니까 예, 점점 노화성 눈, 눈 질환을 앓고 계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납니다. 어, 가능하면 안구건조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그 최대한 눈을 많이 깜빡이는 게 좋고요. 그리고 햇빛에 있는 자외선이 이, 어, 안구건조증이나 황반변성, 또 대표적으로 백내장을 유발한다는 것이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뭐 아시겠지만 오존층 파괴 때문에 자외선을 우리가 눈이 더 많이 받고 있습니다. 선글라, 밖에 외출하실 때는 강한 빛에서는 선글라스나 모자를 쓰고 다니시는 게 더 유리할 것 같고요. 이제 물을 많이 섭취하시고 또 등푸른 생선이나 비타민이 많은 채소를 많이 섭취하시고요. 일 년에 한두 번씩은 안과 진료를 보셔서 백내장이나 녹내장, 포도막염과 같은 다른 예방할 수 있는 안질환에 대해서 정기 검진을 하셔서 좋은 눈의 상태를 유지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노안성 백내장의 치료법과 수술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도움 말씀 주신 분당 연세플러스안과 전문의 이승혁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침침해진 눈으로 걱정하고 계시는 어르신분들, 또 그런 어르신분들을 모시고 계시는 어머님, 아버님 분들께 오늘 방송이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